안녕하십니까. 희망하우스 박시우 팀장입니다. 오늘의 아파트 지역주택조합 가입, 지주택이 아니라 미분양 아파트라는 점 말씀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아파트 대구 동성로 동인 힐스테이트입니다. 위치 대구 중구 동인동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대구는 6월 30일 국토교통부에서 수성구를 제외한 모든 구를 조정지역에서 비조정지역으로 규제를 완화하였습니다. 오늘의 아파트 힐스테이트 동인은 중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수성구가 아니기 때문에 중구 또한 비조정지역으로 완화되었습니다. 오늘의 아파트 중구 동인 힐스테이트 비조정지역인 점 참고하시면 좋을 듯 싶습니다. 힐스테이트 동인 지하 4층에서 지상 49층 5개 동 총 1009세대로 이루어졌습니다. 분양가 공개하겠습니다. 분양가 여기는 84타입 34평 단일 평수고 34평이 구조가 총 9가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구조 따라 층수 따라 분양가가 조금 상이합니다. 분양가 5억 5,190만원부터 시작됩니다. 참고하시면 좋을 듯 싶습니다. 우선 위치를 조금 자세히 보시겠습니다. 위치 동성로 학원가 인근이라 아이 키우기도 너무 좋고 추 매도하실 때도 너무 편하실 것 같습니다. 초등학교, 경북대, 의대, 경북 사범 초중고 등등등 반경 1km 이내에 없는 게 없습니다. 또한 공공기관, 중구청, 경북대학교 병원, 대구시청, 롯데백화점 등 반경 도보 10분 이내 동성로 시내 상권을 모두 누릴 수 있는 위치입니다. 그러면 또 지하철은 어떨까요? 대구의 중심, 대구역이 도보 10분, 칠성시장역이 도보 7분, 중앙로역이 도보 10분 등 역 3개가 도보 10분 이내에 가능하며 중구청, 시청 등 공공기관으로 둘러싸여서 생활권이 너무 좋습니다. 오늘의 모델하우스 84A 타입 촬영하였습니다. 자, 그럼 힐스테이트 동인 모델하우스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84A 34평 모델하우스 촬영 시작하겠습니다. 이렇게 현관 보시면 포세린 타일이 깔려 있고요. 왼쪽에 거울이 달린 신발장 4칸 시공되어 있습니다. 밑에는 띄움 시공 확인하실 수 있고, 오른쪽에 문이 하나 달려 있는데요. 문 열면 팬트리 공간이 있겠습니다. 안에 시스템 선반 이렇게 유상 옵션인데 설치해 놨고요. 팬트리 공간 같은 경우는 가로가 1.63, 깊이가 1.7m 정도 됩니다. 1.7 가로폭 1.63 정도 되는 현관 팬트리. 현관 팬트리 잘 시공되어 놨고, 지금 유상 옵션으로 현관 월 패드 이렇게 설치하실 수 있습니다. 힐스테이트 감성이 또 딱 보니까 느껴지네요. 지금 현관 3연동 슬라이딩 도어 유상 옵션 설치하실 수 있고요. 이렇게 제가 문을 열고 들어가겠습니다. 길게 또 거실까지 이어지는 전실 지나서 four bay 구조네요. Four bay 구조고 괜찮습니다. 역시 힐스테이트 감성이 물씬 풍겨지네요. 거실이 지금 크기가 4.5m 정도 나오네요. 4.5m 정도 되는 대형 거실이 있습니다. 그 왼쪽에 TV 벽 자리에는 포세린 타일이 아트 월이 이쁘게 지금 장식되어 있고요. 옵션 사항으로 이쪽에 소파 벽, 이쪽에 종합 시스템 월 패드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뭐 조명부터 관리, 그리고 전기, 수도, 각종 시스템 이렇게 보실 수 있는 1군 브랜드 종합 시스템 월 패드 보셨고, 천장 보시니까요, 정사각형으로 안쪽에 내립형으로 LED가 은은하게 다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중앙에 3개의 무드등이 있습니다. 그리고 천장 보시면 에어컨 옵션 확인하실 수 있고, 그 밖에 큰 샤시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바닥 보니까 바닥 역시 포세린 타일 시공해 놨네요. 확실히 고급스러움이 있네요. 모던하고 괜찮습니다. 뭐 군더더기 없어요. 모델하우스. 지금 이렇게 거실까지 보셨고, 주방 한번 보여드릴게요. 주방입니다. 주방 보시니까 이렇게 식탁을 꾸며놨네요. 식탁을 꾸며놨고, 기역자 아일랜드 식탁 이렇게 길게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위쪽에 상부장이 이렇게 두 칸 또 시공되어 있고, 그 왼쪽에 보시니까 냉장고 자리랑 수납장, 김치냉장고 유상 옵션인데, 가운데 보니까 여기 특이하게 전기 오븐을 이쪽으로 좀 빼놨네요. 전기 오븐을 이쪽에 빼놨고, 위쪽에 보시면 전기 오븐 위쪽에는 이렇게 수납장, 그리고 여기가 이제 냉장고가 되겠고, 여기는 이제 김치 냉장고 수납장 이렇게 따로 뽑아놨다. 주방 안쪽 보시면 상부장 3칸, 밑에 하부장 알차게 들어가 있고 가운데 창문 잘 들어가 있습니다. 그 왼쪽에 여기 하이라이트 인덕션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그 위쪽에 하치후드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외출 모드를 설정해 안녕히 다녀오세요.
이렇게 들어가 있고,
조심히 갔다 와요.
그리고 이쪽에 식기 세척기 선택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아일랜드 식탁 반대편에 이렇게 수납장이 들어가 있습니다.
날이 더운데 에어컨을 틀어놓으니까
요 안쪽에 아일랜드 식탁 안쪽에 밑에 보시면 이렇게 보통 아일랜드 식탁 밑에 밥솥자리 놓거든요. 이렇게 밥솥자리 한번 보여드리고, 주방 옆에 세탁기 놓는 다용도실 되겠습니다. 다용도실 공간. 지금 다용도실 공간은 2.25, 1.8 정도 되는데 이 옆에 세탁기랑 그 건조기 쌓아서 제가 보기에는 사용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아니시면 안방 다용도실에 세탁기 놓으셔도 되고요. 이쪽은 이렇게 뽑아놨다.
제가 문을 열어드릴게요.
이렇게 다용도실 되겠습니다. 다용도실 안쪽에는 이쪽에 이제 그 실외기 놓는 자리, 실외기 놓는 자리라 이렇게 열을 빼둘 수 있게 루브 셔터 설치해 놨습니다. 이쪽 다용도실 왼쪽에도 창문이 달려 있고요. 주방에서 바라본 거실 모습 한번 보여드릴게요. 주방에서 바라본 거실 모습, 이런 모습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특이사항으로 에어컨 하나 더 추가하실 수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쪽에도 집이 워낙 넓다 보니까 추가적으로 설치하실 수 있다. 자, 안방입니다. 안방 3.6, 3.6 정도 되는 크기의 안방. 여기 에어컨 설치하실 수 있고요.
보네요.
3.6, 3.6 정도 되는 정사각형의 안방.
이제부터 여러분의 편안한
그 왼쪽에는 이제 파우더룸 공간이랑 드레스룸 공간이 있습니다. 여성분들이 보면 정말 좋아하실 만한 파우더룸 공간. 자, 이쪽이 드레스룸 되겠습니다. 드레스룸 깊이는 1.6m, 가로폭 1.8m 정도 되는 공간의 드레스룸. 시스템장까지 이렇게 이쁘게 설치해 놨습니다. 잘 뽑아놨네요, 나름. 정사각형으로 거의 반듯하게. 그리고 나오시면 왼쪽이 안방 화장실, 아까 전에 오른쪽 보여드렸던 파우더룸 공간. 그 왼쪽에는 안방 화장실 되겠습니다. 해바라기 샤워기, 일반 샤워기 보이고요. 샤워 부스 보이네요. 그리고 거울 수납장 보이고요. 밑에 젠다이 선반, 그리고 세면대, 여기 비데, 그리고 스프레이건까지 깔끔하게 설치되어 있습니다. 괜찮습니다. 미끄럼 방지, 방수 타일까지 말끔하게. 그리고 위쪽에 유상 옵션으로 환풍기도 설치하실 수 있다 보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안방의 다용도실 되겠습니다. 안방의 다용도실. 그리고 천장부터 좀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창문 달려있고 위쪽에 천장에 전동 빨래대 설치하실 수 있고요. 다용도실 공간은 폭이 1.15m, 가로폭 1.9m 정도 되고 잘 설치되어 있습니다. 타일이 이쪽 바닥과 다르게 바닥도 유상옵션 바꾸실 수 있는데 이쪽도 이렇게 타일 잘 설치되어 있고, 이쪽에 뭐 수도가 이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이쪽에 세탁기를 따로 설치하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왼쪽을 보시면요, 이쪽에 이제 피난 공간, 하향식 피난구가 설치되는 공간입니다. 법적으로 설치되어야 되는 피난 공간, 안쪽에 창문까지 달려 있습니다. 자, 안방 보셨고요. 안방을 나오시면 오른쪽에 아까 보여드렸던 거실 한번 다시 보여드릴게요. 거실 이렇게 다시 보시고,
조심히 갔다 와요.
그 다음에 전실 왼쪽에 거실 한번 보실게요.
날이 더운데 에어컨을 틀어놓는 건
그리고 아까 안 보여드렸던 팬트리 한번. 자, 이쪽에 거실 팬트리 되겠습니다. 거실 팬트리 깊이 0.74, 가로폭 1.8m 정도 되네요.
예요.
깊이 0.7m, 가로폭 1.8m 시스템장 이렇게 만들어 놓으니까 웬만한 묵은 짐이나 생활 필수품들 다 보관이 가능하실 것 같습니다. 이렇게 열고 닫는 문으로 깔끔하게. 저는 처음에 들어왔을 때 몰랐어요, 있는지도. 이렇게 문을 닫아 놓으면 깔끔하죠?
호출하였습니다.
이렇게 문 닫아 놓으면 깔끔하다. 자, 그 왼쪽에 두 번째 방이 있습니다. 지금 두 번째 방, 세 번째 방, 방 크기가 굉장히 좀 잘 빠졌습니다. 직사각형으로 널찍하게 잘 빠졌고 천장에 옵션 에어컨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깊이는 3.56m, 가로폭 2.7m, 이렇게 2.7m, 이렇게 세로폭 3.56m, 이렇게 에어컨이랑 이렇게 조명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날이 더운데
그 다음이 이쪽이 마지막 방, 세 번째 방 되겠습니다. 방금 말씀드린 방 크기랑 거의 비슷합니다. 3.56m인데 이렇게 가로폭이 30cm 정도 더 큽니다. 여기는 3m, 아까는 2.7m, 여기는 3m, 3m, 이렇게가 3.56인데 요거는 예, 요 유상 옵션 붙박이장 되겠습니다. 붙박이장 선택하실 수 있다. 이렇게 보여드리고, 마찬가지로 시스템, 에어컨, 조명 이렇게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제가
자, 그 다음 마지막으로 이쪽에 메인 욕실 되겠습니다. 메인 욕실. 여기는 욕조가 설치되어 있네요. 욕조, 일반 샤워기, 거울 수납장, 밑에 젠다이 선반, 세면대 이렇게.
집에서
여기는 옵션상으로 비데까지 깔끔하게 설치하실 수 있습니다. 신축 화장실 깔끔하게 지금 화이트 톤으로. 그 위에는 힐스테이트 전용 그 환풍기 설치하실 수 있고요. 공기청정이랑 환풍기 설치하실 수 있다. 자, 다 보셨습니다. 지금
취침 모드를 시작하겠습니다.
대구의 힐스테이트, 중구의 힐스테이트, 동성로에 가깝기 때문에 아무래도 찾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지금 중앙로역, 반월당역, 지금 뭐 두류공원 여러가지, 그리고 교통의 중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다 모여만
최고층 높이도 굉장히 높기 때문에 힐스테이트만의 강점이 딱 부각될 것 같고요.
여러분의 편안함.
지금 뜨거운 대구 중심에 저는 힐스테이트 중구에 나와 있습니다.
오늘 하루.
관심 있으신 분 유선문의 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설명 도와드리겠습니다. 희망하우스 박시우 팀장이었습니다.